자, 가자. 이번 판도 저는 현재 영상 봅니다. 예, 미리 보고 왔어요.
독서롱님 별풍선 네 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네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짭제님 이번 에이에스엘 시즌 시드권도 있는데 자기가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여줄까봐 시드권 포기하고
프로토스 변현제 스코어선 앞서나고 있는 상황. 오늘 일 세트 경기 패배 이후에 내리 이 세트에 따냈습니다.
또 그런 모습을 또 좋게
비참하신
저그
봐주는
모습 보고
김명운
독서롱님
반했습니다.
선수예요.
보니까, 예, 제 선택에 후회는 없고요.
오늘 변칙적으로 들어오는 이 변현제 선수 공격 앞에 무력하게 두 차례 무너졌거든요.
어? 전진 게이트다.
받아쳐야죠.
그 변칙 공격이 지금 또 준비가 된 상황입니다.
와, 이거.
네. 나갑니다. 나가요.
와, 전진 구구다.
오늘 경기 준비하는 변현제 선수는 준비해온 작전만 성공한다면, 그것도 인터뷰 때 이야기했거든요. 초반 공격 막아봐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와, 현재형이 근데 인터뷰를 그, 근데 이런 전략을 준비해왔는데도 인터뷰를 그렇게 한 거는 진짜 좀 신기하네.
당당하게 이야기를 해놓고 공발업 zealot 타이밍을 이용을 해서 상대가 거기에 집중하는 동안 나머지 예측하지 못한 패를 꺼내서 김명운을, 그 천하의 김명운을, 다전제의 승부사 김명운을 당황시켰는데 이번에는 아예 턱 밑에다가 게이트웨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완벽한 밸런스, 약점이 없는 김명운 선수 경기 수성 능력뿐만 아니라 상대방 생각까지 읽는 능력까지 대단한 선수인데 오늘 당했어요.
인터뷰 그렇게 했거든. 내 초중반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라 이랬거든. 초반. 아니야, 구발은 개오바고요.
읽기가 너무
대회를 그렇게 감정적으로 하진
네.
힘듭니다. 김명운 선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않죠, 아이유 형님. 예.
그렇죠.
저런 건 읽을 수가 없어요.
읽어보려고 어떻게든 지금 애를 쓰고 있는 상황인데요. 변현제 선수는 그 사팔 수장답게 전혀 예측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나도 이클립스 하면서 이쪽에 전진 구구 항상 신경 쓰였거든?
적의 시대를 끝내기 위해서 어둠 속에서 내려온 존재가 바로
어, 설마.
근데,
변현제인데,
아, 지금 십일, 십일에 십이까지.
큰일 난 거죠.
어,
근데,
요즘 그
소마 케이다님
십이.
일반적으로 저거 십이 합을 하다가 요즘에 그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여기서 하네.
프로토스의 더블 랩 때문에
어?
네.
아, 오버풀을 종종 했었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렉 걸려? 에이에스엘.
네. 그런데 이거 구구 정도로 보이는 그 투 게이트웨이인데 십이 압이라면 너무 코앞이라서
어? 이런 거에 또 내가 민감하죠. 크자야 어서와라.
네. 십이 앞은요. 정말 앞중에 바로 코앞이에요.
이런 거에 또 내가 민감하지.
예,
어? 들어가서 보자마자 또 환호성.
이건
아싸!
근데 나는 대회 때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지금 표정 살짝 좋아진 것 같았어요.
분명히 뭔가 토스들이
네, 미소 짓고 있어요.
예, 입으로 예, 입을 살짝 옆으로 좀 예, 늘렸었죠.
이런 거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 그래서 내가 예전에 기억하시는 분 있을지
네.
그러면서 이제 probe까지 들어갔고, 아니 성공적인 전략을 두 번이나
모르겠는데 병구 형이랑 그 에이에스엘 때 난 차라리
네.
꽂아놓고 예, 다시 세 번째는 아예 턱 밑에다가 상대방의 게이트웨이를 지금은 상대방의 턱 밑에다가 게이트웨이를 좀 들이대는
이래서 다섯 시 쪽 먹으면서 저, 저기 체크했었거든. 근데 이번 판은 이거 지금 명운이 형이 일단
네.
아 요런 어떤 전략을 선택할 줄은 정말 생각하기 좀 어려웠을 것 같거든요.
생각도 못하고 있어요. 이클립스는 드론 서치도 안 가. 왜냐면은 그냥 오버로 보고 좀 맞춰간다 마인드인데 좀 그게 불안한 게 있거든요?
네, 아직 이 정찰 자체가 안 된 상황에서요. 표정 변화. 포커페이스 변현제 선수 미소를 씩 지었거든요.
예를 들면 이게 십이 합을 안 하고 오버풀을 했어도 투링 찍고 이렇게 할 확률이 높, 높아가지고.
그럴 수밖에 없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이게 zealot 모아 뛰면 이건 저그 신이 와도 이건 막기 힘든 분위기란 말이에요.
아 드론이 살짝, 예, 드론이 살짝 지금은 그 뒤를 봤는데,
네. 와! 저그신을. 네.
와, 지금 spawning pool이 지어지지도
저승의 신이
네,
않았는데 벌써 zealot이 왔어요.
들어가서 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봤거든요. 짓고 있습니다.
초반 견제, 날카로운 견제 대가 변현제 아닙니까?
네.
자, 이거 막아야 돼요, 김명운 선수는요.
어, 지금 아!
일꾼 돌리면서 어우!
견제를 통해서 상대방을 괴롭히는 게 원래 전매 특허인 이런 선수인데 그 판을 너무 잘
네.
와!
깔아줬어요.
그렇죠. 이거 때리는 거 자체가 초반에 견제하는 거 자체 이게 주업이거든요.
예. 예, 게다가 여기서 예, 좀 재미 볼 거 다 보고 앞마당 가면 되지 뭐.
이제 이 정도만 하고 현제형 입구
네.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면 돼요, 프로토스는.
zealot으로 쪼여놓고 저글링만, 아니 zealot만 찍어서
여기 있는 sunken 지어라.
네. 어차피 본진 안쪽에다가 sunken 지금 올라가는 거 눈으로 보고 있었고 드론 톡톡 어, 때려주다가 상대 저글링이 나오는 어떤 루트를 막아내고 아, 앞마당을 만약에 타격을 지금은 줘도 되고
여기 쪼여놓으면 이제 저거 할 거 없다. 내가 말했지. 내가 미래 보고 하는데 zealot으로 이렇게 털더라고요. 와, 현제형
네.
이거를 지금은 뚫고 내려오려면 드론 밀치기 뭐 이런 것도 지금은 동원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예, zealot이 게다가 one
네. 지금 두 개가 서 있습니다.
오zealot은 하, 빡세죠.
gate도 아니고 two gate거든요.
이게 막기가 sunken까지 지어가지고.
네, 나오는 것들 바로 때리고 시작하죠. 거기다가 한 기가 좀 많이 맞았고 뒤가 때리고 있습니다만 하나 터진 상황에서 네
아,
아, 끝났다.
기예요. 못 와요.
이 방법 자체가 예, 떠올 수가 없는 분위기입니다. 예,
아,
네, 이거 답을
무시하고 프로토스의 본진 가기에는 본진 쑥대밭되게 생겼거든요.
끝났다.
네, 그냥 달리는 선택을 좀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여기 모인 zealot들의 머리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앞마당 larva에서 생산된 저글링의 양으로는 상대 어, 상대 어쨌든 어, zealot을 잡아낼 수가 없으니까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뛰었습니다.
네, 네. 지금 포즈 올린 상황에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하게.
zealot이 zealot이 너무 많아요.
이거 zealot 두 마리 더 오면은 본진 한번 찌를 것 같은데?
네, 너무 많고 본진 안 좋고 이게 좀 십이 앞으로 좀 배를 불리려고 좀 출발했는데 안 됐거든요.
오, 오링? 오링 빠져나온 건 좀 많이 빠져나가긴 했는데
뭐 지금 발업이 될 수도 없는 그 상황이고 저글링 두 기는 무섭지 않죠.
네, 그냥 때려도 돼, 이 상황에서는요.
zealot 한 마리 보내고 이것도 큰 피해는 못, 주, 못 주거든요?
치고 빠지는 것도 지금 안 되는 상황이고 이제 포즈가 지금 완성됐고 zealot 하나를 보험 삼아 지금 보내고는 있거든요.
웬만하면.
네.
와, 안전하게 그냥 캐논까지 하나 지어버리기.
자, 그래서 워낙 마이크로 컨트롤이 뛰어난 선수다 보니까요. 어, 김명운 선수는 답을 찾아야 되는데 점점 점점 답이 없어져가는 상황.
너무 가난하기 때문이죠.
네.
예, 지금 발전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부유한 플레이도 할 수, 할 수 없는 그 상황이라면은 이게 그렇다고 해서 본진 쪽 들어간 이 저글링들이 캐논 하나만 지어지면 아무것도 못하지 않습니까?
네, 같이 좀 때리면서 어, 그래 세 개, 네 개,
자, zealot이 예 도착을 했죠.
네, 다섯 개 되나요? 어우, 어, 다섯 개.
다섯 개. probe 많이 잡긴 했는데 zealot 죽은 게, 아니 왜 이렇게 저글링 잡힌 게 더 아파 보이지?
완성된 상황에서 그래도 일꾼 숫자를 어느 정도 줄여놨거든요.
와, 이거 들어가는데 이거
네, 가스통만 때려서 깨도 돼요 지금은.
문제는 예, 이거 진짜 무시하고 때리는
어,
네,
작전이
와, 진짜 가스통만 깨네.
상대가 내릴 수 있는 변, 어, 변수는
가스통 깨면 이제 저거 할 거 없는데.
네, 이거 못 오잖아요.
예, 가스를 먹고 올라가는 테크밖에는 없는 상황인데
와,
네, 이거 깨면
그럼 가스 없이 지금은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네, 그럼 나올 수 있는 게 저글링밖에 없어요.
네, 한정적일 수밖에는 없죠.
지금 저글링은 zealot의 밥이죠.
그렇죠. 또 이 상태로 가스도 부서진 입장에서
와, 언덕 밑에 오zealot 뭐야.
아,
예, 어떻게든 다시 가스 올려서 뮤탈 다수 뽑기, 러커 다수 뽑기 힘듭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이 sunken만 깨면요, 경기 좀 세게 박으면서 아, 이거 지어지는 거 바로 깨고요.
와, 저기는 안 비벼. 오, 그래도 밖에 있는 거 미네랄 클릭해서 비벼보는데, 아, 여기서 끝났다.
아, 드론이 위쪽
들어간데 붙었어요.
끝났다. 이거는
비비로 나가다가 공간이 좀 마련이 되니까
zealot이 너무
네,
저 sunken 깨지면은 그냥 세, 생명줄이 날아가는 거거든요.
많아요. 지지.
네, 드론 비비기 좀 계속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한 기가 두 기가 좀 아, 깼어요. 예, 터집니다.
아, 이건
제재
와,
제재.
변현제 세 번째 이번 판짜기까지
오늘도
와,
성공하면서
라멘님 별풍선
아이고 라면형님 백 개
삼 대 일.
백 개 정말 정말
두 번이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연속해서 우승을 차지한 김명운이라는 저그의 태양을 가리는 아, 완벽한 어둠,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좀 보이네. 미래가. 오늘 좀 미래가 좀 보인다. 내가 말했지.
네.
변현제입니다.
나는 첫판 명운 형이 이긴 거 보고 현제 형 사 대 일 본다고 말했거든요.
그렇죠. 김명운 선수의 세상이었거든요. 김명운 선수의 이연속 우승을 차지하면서 세 번째까지 도전하고 있는 상황인데.
첫판 하는 거 보니까 명운 형이 이기긴 했어도 뭔가 현제 형이 너무 잘하는 거야.